본인 자전거 본인이 좀 내려주세요.
네. 아이고, 무거워, 이거. 아이고, 불안하, 씨.
본인 자전거 본인이 좀 내려주세요.
네. 가시다. 뭐야, <laughs> 왜 이렇게 서? 아이씨, 안 미끄러진다고, 씨. 상단 탔다가 바로 미끄러져 뻔해. 와, 진짜. 다 밀린다. 으씨, <laughs> 아이고, 무거워, 이거.
내가 꽂아라니!
아이고, 불안하, 씨.
야, 저게 개기네.
한쪽에 깨질 뻔했다.
길이 없어졌어.
근데 나는 피하지도 못하고 영종이 뒤에 바퀴 보이고 뛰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하고.
섭복은 옆으로 나가.
백크 상단 타면 안 되겠다.
그 왜 타?
우르르 무너져 버리네 그냥. 우와, 돌 튄다. 우와, 씨. 차 밀린다.
알았어,
잘 탔네.
아따, 아쉽다.
우, 멋있다. 깔았어요? 안 깔았어요?
아까랑 빨리 따라서. 좋아요.